어, 이거 뭐야? 오줌이네. 복만이, 귀염둥이. 여기 또 오줌 싼 거야? 여기다 오줌 막 싸서 아빠한테 미안한 거야? 그렇지. 아이, 이뻐라. 여기다 싸면 안 돼, 복만아. 어디다 오줌 싸야 돼? 오줌 어디에 싸? 봐. 여기 보세요. 하얀 패드 있죠? 하얀 패드. 여기 패드. 그렇죠. 여기 패드 있죠? 여기서, 여기서 응아나 오줌을 싸셔야 됩니다. 이렇게 앉아서. 앉아서. 그렇지. 앉아서. 그렇지. 앉아서 싸셔야 돼요. 여기다 시원하게 소변과 대변을 싸세요. 오케이? 이해되셨죠? 귀염둥이. 그래, 우리 예쁜 귀염둥이 여기다 싸세요. 하얀 패드 위에서. 오케이. 아, 이뻐요. 아, 예뻐요. 그래, 메리도, 오케이. 여기다가 같이 싸야 돼. 오케이.